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오늘 저는 내 다리가 이유 없이 붓는 이유, 즉 특별한 병이 없는데도 내 다리는 왜 이렇게 부을까? 다리가 너무 퉁퉁 부어서 아프고 고통스러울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특히 여성 환자분들이 겪는 고통입니다. 다리가 붓는 것을 우리 하체부종, 하지부종이라고 그러죠. 그렇다면 다리가 붓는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바로 아래쪽에 있기 때문이죠. 바로 중력 때문입니다. 자, 우리 땅하고 가깝다. 우리 신체 부에서 가장 낮, 낮은 곳에 있다. 이런 중력의 문제가 가장 중요하게 작용하는 이유는 바로 다리 쪽에 중력의 특성상 수분이 많이 축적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중력의 법칙을 거스르고 수분이 조금밖에 축적이 안 되어서 다리가 붓지 않는 반면에 어떤 분은 무지막지하게 너무 부어서 하지 부종이 단순한 하나의 상태를 떠나서 병이 될 정도로 고통스럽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왜 다리에 필요 이상의 수분이 있을까요? 왜 다리에 있는 수분이 몸속 골고루 퍼지지 않고 다리 쪽에 과도하게 축적이 될까요? 바로 이유는 세 가지죠. 다리에 있는 수분의 흐름, 수분의 순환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수분의 이 흐름을 조절하는 것은 바로 혈액순환이죠. 혈액순환이 원활할 때 우리 수분도 다리 쪽에 정체되지 않고 우리 몸 곳곳에 잘 퍼지는데요. 먼저 다리에 있는 혈액이 심장으로 잘 올라오지 못해서 혈액에 있는 수분들이 밖으로 빠져나와서 우리 다리 쪽에 있는 세포와 근육, 지방에 축적되는 상태를 하지부종이라고 하는데, 자, 다리에 있는 혈액이 잘 순환되지 못하는 이유는 세 가지로 요약이 됩니다. 먼저 첫 번째, 다리에 있는 혈액을 몸으로 잘 밀어내지를 못하는 거죠. 못 밀어내는 이유는 뭘까요? 다리에 있는 혈액을 밀어내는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은 뭐죠? 바로 심장입니다. 심장의 기능이 떨어져 있을 때 우리 심장이 다리에 있는 수분을 다시 심장 쪽으로 돌리지 못하는 거죠. 심장의 기능이 떨어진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뭘까요? 운동을 잘 하지 않은 사람들이죠. 유산소 운동을, 숨찬 운동을 잘 하지 않았기 때문에 심장의 기능은, 심폐기능은 점점 더 떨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 다리에 있는 혈액을 다시 몸쪽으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 두 번째 심장은 바로 근육입니다. 종아리 근육. 종아리 근육이 부실할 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성분들이 하지부종이 많아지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종아리 근육의 부실 때문이죠.
자, 밀어내는 어, 기능이 약해졌다. 그러면 이제 밀어내려고 할 때 위에서 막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 혈액의 순환을 막는 가장 중요한 것들은 뭘까요? 동맥벽이 딱딱해져 있는 거죠. 동맥벽이 딱딱해져 있어서 이게 혈액이 올라가는 것을 막는 겁니다. 혈관벽이 딱딱하면 또 밀어내는 기능 자체도 약하게 되는 것과 더불어서 혈관벽이 딱딱하면서 안쪽으로 우리 콜레스테롤이 이제 쌓이게 되면 동맥경화가 점점 더 진행하게 되면 막기 때문에 다시 못 올리는 거죠. 두 번째, 복부의 비만이 심하면 복부 쪽에 있는 복압이 굉장히 올라가면서 다리 쪽에 있는 혈액이 우리 심장 올라갈 때 굉장히 지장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혈관이 막히고 복압이 막으면 우리 쪽에 있는 다리의 수분은 정체될 수밖에 없는 거죠. 세 번째, 언제 우리 혈액에 있는 어, 수분들이 밖으로 많이 빠져나갈까요? 바로 혈액의 순환이 느려질 때죠. 혈액의 순환이 느려지면 그 사-, 거기 정체되어 있는 우리 수분들, 혈액의 수분들은 세포 속으로 점점 빠져나와서 부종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건데, 혈액의 순환이 느려지는 가장 기운은 혈액 자체가 찐득찐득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처럼 혈액에 있는, 혈액에 뭔가 소금이나 당이나 기름 덩어리가 많아지면 혈액의 흐름이 느려질 수밖에 없고, 두 번째, 우리 림프순환, 림프순환 자체도 혈액하고 연동되는데 림프계 쪽에 노폐물이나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많을 때, 즉 혈관에 염증이 많을 때 혈액의 흐름이 느려지게 됩니다. 자, 이것을 해결하는 좋은 방법들은 아까 말씀드렸죠. 밀어내지 못하고 막고 혈액이 찐득찐득하면서 흐르지 못하니까 어떤 방법들이 있겠어요? 먼저 혈액을 밀어낸 힘, 근육, 다리 근육과 심장 근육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규칙적인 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우리 복압이 심해지고 혈관벽 안에 기름이 끼면 안 된다 했죠. 내장 비만을 잡아야 되겠죠. 내장 비만을 줄여주면 우리 복압도 낮아지고 혈관 속에 낀 기름도 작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체중 조절을 통해서 비만에서 벗어나는 것이 필요하죠. 세 번째, 혈액을 정화시켜야 되죠. 혈액이 깨끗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당이나 콜레스테롤을 정상으로 조절하기 위해서 너무 기름진 식사를 자제하고, 그 다음에 너무 단 음식들을 줄여주어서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정상으로 줄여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혈관을 깨끗하게 위해서 가장 중요한 재료는 뭐죠? 물입니다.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 주는 것이 필요하죠. 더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혈액이 흐르게 하는 거잖아요. 혈액을 흐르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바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움직일 때 이 진동으로 인해서 혈액은 다시 올라갈 힘을 얻는 거죠. 무엇이 움직이게 될까요? 가장 좋은 운동은 뭐죠? 다리가 움직이게 되죠. 다리가 움직이는데 가장 좋은 운동은 걷기입니다.
빨리 걷기도 좋고 달리기도 좋지만 걷기입니다. 하루에 만보를 걸어주는 사람 치고 우리 하지부종이 심한 사람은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노동하고 운동을 이때 구별을 해줘야 되는데, 나는 많이 걷는다 그러신 분도 있는데 대부분은 그분들 노동이에요. 한자리에 서서 움직이지 않고 많이 서 있는 거죠. 서 있는 것과 걷는 것은 다르단 말이죠. 서 있으면 혈관은 정체되게 됩니다. 혈액은 정체되게 됩니다. 자꾸 걸어 주었어. 우리의 혈액 원활하게 흐를 때 하지부종도 좋아지게 됩니다. 걷는 만큼 부종은 줄어든다.